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코인이 장기 법정 싸움에서 승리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분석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리플코인 홀더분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이슈가 오늘 아침부터 강한 거래량이 이제 수반되면서 리플코인의 매수세가 이제 유입된 모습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이번에 이제 상승했었던 시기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은 대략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가격 부근에서는 뭔가의 변, 변곡이 이제 발생되게 될 텐데, 자, 이 시점까지 하락할 경우에는 상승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 변곡점까지 상승할 경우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여기서 반등했다가 여기서 하락했다가 어, 우리가 오월 십팔일 정도, 네, 오월 십팔일 새벽 시간 정도, 그러니까 내일 아침 시간이 되겠죠. 그럼 내일 아침 시간부터 내일 저녁 시간까지 저는 이러한 패턴으로 여러분들에게 네, 리플코인의 방향성을 네, 개인적으로 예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리플코인의 따끈따끈한 기사 내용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한국어로 번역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은 미국 에스이씨에 대한 또 다른 승리를 확보합니다라는 문서가 공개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요 문서에 대한 핵심 내용은 제가 번역을 해서 예, 소통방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리플코인 보유자분들은 예, 이 문서 꼭 확인하고 여러분들 유월달, 십일월달 최종 재판 결과까지의 대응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카톡방 입장 방법은요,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우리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소통방에서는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오늘 오월 십칠일 오늘도 단타 수익 많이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소통방에서 네, 많은 도움 받으시고 관점 공유받고 일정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면요. 자, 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장기법정 싸움에서 피고인 리플랩스가 또 다른 승리를 확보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요 관련 문서를 봉인하라는 미국 에스이씨의 동의를 거부했다라고 하면서, 자, 법원 제출에 따라 에스이씨는 기관관리 비공개 심의를 반영하는 네, 연설문서 봉인을 요청했다. 그러나 법원은 네, 이 부분을 기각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이 리플 측에 유리한 에스이씨의 이 보고서가 네, 시장에 공개가 되면서 리플코인의 자, 가격 상승으로 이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오백사십 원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리플코인의 상방을 예측을 해드렸는데요. 자, 그 시기가 저는 조금 네, 뭐 칠월에서 십일월 정도 사이에 이제 이 칠백칠십 원 가격을 돌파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그 시기가 조금은 더 빨라질 수도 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보고서 내용들이 리플 측에 유리한 내용들이 빠르게 공개가 될수록 이 약세 구간을 마무리하고 오늘 강세로 전환되는 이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요. 자, 현재 가격에서는 위로 육백오십 원 가격 돌파하는지, 그리고 육백오십 원을 돌파한다면 위로 추가 상방 자 칠백십 원까지 여러분들 이 차 저항 때 그리고 칠백칠십 원 가격 돌파하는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요 우하향 채널을 극복하고 육백오십 원 돌파하면 칠백 원에서 칠백칠십 원까지의 추가 상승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요 육백오십 원 돌파 못하고 꺾인다. 그러면 다시 오백사십 원 안 깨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 안전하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삼월 이십이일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었던 캔들 눌림을 안 깨고 오늘 장기 평 라인을 이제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위로 상방이 육백오십 원 가격이 되겠고요. 자, 육백오십 원 가격 돌파 여부에 따라서 추가 시세냐 아니면 한 번 더 조정받고 반등하느냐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당분간 리플코인 홀더분들은 육백오십 원 변곡점 체크하시고 요 자리 돌파하는지 돌파하지 못하는지에 따라서 일단은 매도했다가 빠지면 다시 잡을지, 아니면 요 자리 돌파할 경우에는 칠백칠십 원까지의 추가 상승을 노려볼지에 대한 판단을 진행하시기 바라겠고요. 혼자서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네, 우리 실시간 대응을 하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카톡방에서 리플코인 돌파냐 저항이냐를 판단해서 제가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이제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네, 여러분들 실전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네, 카톡방에서 네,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고수분들과 함께 하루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 챙기시고 운이 좋으면은 자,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네, 박수 치면서 십 퍼센트 뭐 이렇게 단타 수익들 꾸준하게 네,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 네, 메이저 코인들 네, 단타 대응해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나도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수급 들어올 때 빠르게 빠르게 순환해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 내고 빠져나오고 또 수익 내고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 세우고 싶으신 분들도 네, 소통방 입장 신청하셔서 카톡방에서 네, 우리 추천 코인 같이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